개인적으로 알고만 지내고 싶은데 우리 연락처만 교환해요. 연락처만 알려줄래요? <laughs> 왜, 왜서요? 어디 가신 길이었어요?
집에요.
여기 번호만 찍어줄래요? 잠깐만요. 이어폰 좀. 아, 다름 아니고 저 친구 때문에 금방 가봐야 되는데 말 건 이유가 되게 이상해 보이는 거 알고 있는데 너무 괜찮으신 거예요.
아,
되게 저 건실한 사람이고 가버리면 기회가 없어가지고 진짜 어렵사리 말 걸었거든요.
아, 네. 음,
개인적으로 알고만 지내고 싶은데 우리 연락처만 교환해요. 여기 번호 좀 알려줘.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 연락하다가 정말 이상해 보이면은 안 해도 괜찮아요. 제, 제 이름 성함이 몇 살이면 알려줘요. 나이만. 전 몇 살로 보여요? 응?
아, 그래요?
연락 드릴게요.
네.
저기요. 안녕하세요. 아, 사실 다름 아니고 저 올라가 봐야 되는데 말 건 이유가 너무 괜찮으셔가지고요. 사실 이상해 보이는 거 알고 있는데 몇 살인지 물어봐도 돼요? 전 몇 살로 보여요? 솔직히 보이는 그대로. 네? 아, 그렇게 많아 보여요? 살인데요?
죄송합니다.
생인데. 아, 사실 저 가봐야 돼가지고 그 알고만 지내고 싶거든요, 개인적으로.
네.
근데 기회가 없어가지고 말 걸었는데 연락처만 알려줄래요?
네.
<laughs> 왜, 왜서요? 여기 번호만 알려줘요. 그 제 이름은 네, 성함이 요.
아, 아, 죄송해요.
성함이 뭐예요? 요?
네.
알려줘도 돼요?
네.
어디 가신 길이었어요?
네, 약속 있어가지고.
아, 놀러 오시나 봐요. 놀러 오시나 봐요.
네네네.
나중에 연락드리면 답장해 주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아, 다름 아니고 저 지금 친구들이랑 가봐야 되는데 말 건 이유가 되게 제 스타일이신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말 걸면 되게 이상해 보이는 거 알고 있는데 제가 알고만 지내고 싶거든요.
아, 네. 네. 네.
나름 건실한 사람인데 연락처만 알려주세요.
아, 네.
어디 가신 길이었어요?
집에요.
여기 번호만 찍어줄래요? 제 이름요. 이름 알려줘요. 아, 전 <laughs>
외남 회원님으로서 처음에 픽업을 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하다가 픽업을 접하시게 되셨나요?
네, 저도 삼 년 정도 만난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뭐 이런 모임이나 뭐 소셜이나 뭐 소개팅 뭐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이 접했는데요. 근데 거기서 결과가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떤 식으로 만날까 싶었는데 때마침 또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뭐 픽업이다, 뭐 번호 따는 뭐 기술이다, 뭐 그런 게 떠있길래 이것저것 보다가 굉장히 흥미롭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보고 한번 언제, 언제 하지? 언제 하지? 이렇게 생각만 하다가 이제 지난 삼월 달에 이렇게 마음 먹고 결심하게 됐고, 그래서 지금 매남에 가입하게 된 지 한 사, 오 개월 이상 됐습니다.
그러면은 픽업을 접하시게 되면서 현실적으로 어려웠던 점이라던가 이제 따로 느꼈던 점 있으실까요?
이게 막상 제가 로드를 하고 이게 픽업을 접-, 접하면서 여자를 어떻게 대할까, 그리고 이 여자 저 여자 굉장히 많은 스타일을 따라서 제가 어떻게 상대법을 잘 모르고 그냥 막 무작정 진행했는데, 근데 저희 마스터님들이 다 하나 둘 케어해 주시고 피드백 해, 해주시면서 저도 약간 성장함을 좀 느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매남에서 수업을 듣게 되셨는데 수업을 듣고 난 후에 느꼈던 점이라던가 달라진 점 있으실까요?
우선 첫 번째로 제 가장 큰 건 전 자신감이 좀 생겼다고 봐요. 어, 언제 어디서든 그 말을 걸 수 있는 자신감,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아, 이 여자가 어떤 스타일이구나 본의 아니게 파악이 되더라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고, 또 거-, 어떤 자신감이 있냐면 또 마스터님들이 피드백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자신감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 여자를 대할 때 좀 약간 여유로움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예전에는 뭐 이것저것 보여주려고 막 무리수도 많이 뒀는데 지금은 여유가 생겨서 그냥 굳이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보여주고 여유롭게 항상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매남 수업을 들으셨는데 이제 매남과 타업체의 차이점 따로 느끼는 점 있으실까요?
물론 저는 타업체를 가보지도 않고 물론 수업을 들어보지도 않았는데, 우선 큰 차이점은 어, 매남은 우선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고요. 타업체는 좀 뭐 조용한 반면에 저희 매남 같은 경우는 굉장히 회원들이 주인공이 됨으로써 굉장히 활동적이고요. 또 타업체 말로는 들은 소문에 의하면 회원들한테만 좀 이게 저-, 정가하고 뭐 엠비라든지 비용적인 거, 그 외에 클럽에서 뭐 시범을 보여주지 않는다든지 그런 점을 많이 봤습니다만, 저희 매남은 정반대인 오히려 적극적으로 다가가시고 밤에 이렇게 비용도 예, 엠, 엠빵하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픽업을 접하시거나 이제 픽업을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맨 처음이 어떤 분야가 됐건 맨 처음이 가장 힘, 힘든 거예요. 근데 그냥 무작정 시도해보고 그냥 시도하시면 됩니다.
오늘 로드 하시느냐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생각보다 되게 좋은 결과가 있으셔서 되게 기쁜데요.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요청을 드리게 됐네요.
네.
<laughs> 오늘 픽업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픽업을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소개팅으로 그냥 이성을 뭐 그렇게 힘들지 않게는 만나 왔는데 그래도 계속 드는 생각이 이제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은 못 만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런 상황에서 이제 길가에서 번호 어떤 분이 이제 번호를 어 받아가시는 걸 보고 '아 저런 또 세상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음. 아, 그러면은 모르는 사람이 길에서 번호를 받는 걸 보고 거기서 자극을 받으셔서 시작하게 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오.
엄청난 아, 저런 시장.
'저런 저런 시장도 있구나.' 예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렇게 찾아보기도 하고 하시다가 이렇게 시작하게 되신 건지.
네. 유튜브에 또 어 유튜브에서도 이제 뭐 소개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검색을 해도 또 이렇게 약간 매남 같은 그런 잘 동영상 같은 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카페로 들어가게 됐어요.
그 한 명으로 인해서 딱 시작을 하게 된 거네요.
네.
<laughs> 그러면 지금 이제 얼마 안 되시긴 했지만 픽업을 이제 입문하셨잖아요.
네.
픽업을 하면서 느낀 점이 혹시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처음 시작할 때는 그냥 '길가에서 말만 걸면 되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어 사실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뭐 사실 뭐 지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없었고 처음에 하니까 에이에이도 많이 올라오기도 했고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래서 어 아무래도 좀 숙련된 사람의 뭐 도움을 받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겠다, 나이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실히 옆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가 초반에 차이가 좀 크긴 하더라고요. 저도 처음 시작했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 그러면 매남을 지금 들어오신 지는 얼마 안 되셨는데 지금 몇 번 수강해 보시니까 어떤지.
네. 네. 일단 제가 지금 수업을 한 두 번 정도 받았는데요.
음, 진짜 얼마 안 되셨네요. 음.
네네. 근데 그래도 강사님들이 뭐 꼭 이제 꼭 이제 뭐 로드나 로드에서 필요한 것뿐만이 아니고 뭐 이렇게 스타일링이라든지 뭐 헤어 관리라든지 뭐 아 마음가짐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알려주시니까 어 생각보다 어 되게 '많은 부분에서 케어가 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초반에 많은 케어를 받으셔서 정말 기쁘네요.
네.
<laughs> 그러면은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타업체도 이용을 해보신 적이 있다고 하셨는데 타업체랑 매남이랑의 차이점이 혹시 있을까요?
네네. 뭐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일단 좀 피드백에 피드백을 좀 한 차원 높게 받는 것 같아요.
음, 피드백을 한 차원 높게.
뭐 네. 뭐 제가 이제 뭐 로드를 하는 상황을 계속 지켜보시면서 뭐 자세라든지 뭐 분위기, 그다음에 저희가 제가 하는 멘트들, 음 거기다가 이제 저의 이제 뭐 로드의 성향까지 파악을 해 주셔서 어떻게 하면 돈 좀 더 효율적일지도 계속 생각을 해 주시면서 지도를 해 주시니까 어 되게 짧은 시간이지만 효율 높은 어 강도 높은 되게 케어를 받았다라는 생각이 들었 듭니다.
음. 아, 오늘 저랑 하셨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는 픽업을 하면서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
네. 네. 어 일단 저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 좀 이제 정말 픽업을 하면서 괜찮은 사람을 만나면 뭐 결혼을 할 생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정진을 해야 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자친구를 만났다고 해서 멈추지 않고 좀 계속적으로 좀 실력을 키워야겠다는 생각은 계속 있습니다.
음. 음, 맞아요. 이게 뚜렷한 목표가 있어야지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픽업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되셨지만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음. 음.
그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한마디가 혹시 있으신지.
음. 사실 저도 지금도 어렵고 많이 고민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뭐 강의라도 수강을 해서 밖에 나와서 뭐라도 해야 결과가 나온다는 거.
음.
그래서 사실 집에서 누워있는 시간보다는 밖에서 걸어 다니는 시간이 더 많아야 뭔가 성과가 날 거라는 것만큼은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하고 싶네요.
아, 진짜 공감합니다.
네.
이게 생각만 하는 것보다는 뭐 약간 무대포더라도 한두 번이라도 발이 먼저 움직여야지 결과가 나오는 곳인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인터뷰 너무 잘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